오케이. 팔 강 꺼내놓고 야부리 좀 털어보시다.
하프.
콜.
팔 강 꺼내놔놓고 하프를 한번 눌러보이시다.
죽었어. 다이.
하프 왔네.
쫄림 죽던가. 아, 쫄리는가.
하프.
오! 오! 오, 콜 받자, 받자, 받자.
고.
장사 한번 보이시다.
장사.
암행어사.
어때?
다섯 거.
자.
아이고, 아들 쭈대밖에 없었나.
<laughs> 돈을 떠나서 이 양반 내 광땡 잡겠다고 들어왔네. <laughs>
하프.
하프유.
아이고 웃겨라.
하프.
죽었어. 콜.
이 양반 광땡 잡겠다고
고.
하프.
암행어사 지가 무조건 먹는다고 하고
올.
콜.
들어왔겠네.
고.
<laughs> 아이고
맞네.
에, 자신 없음
미안해서 어떡하노.
고.
죽든가.
아이고.
세려.
가보.
<laughs>
내만 땡겨갔는겨?
잘 가요. 아이고.
지졌으면 볶아야지.
광 보여줬다 암행어사로 돌아오네.
콜. 하프유.
<laughs> 아이고 웃겨라.
고.
콜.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더니.
야, 이게 뭐 쉴데가 없네.
고.
다섯 거 들고 오야노.
죽고.
빙. 에, 자신 없음 죽든가.
이 양반 올인 들어가는데 받아보소. 받아보소. 어, 받아보소. 이거 보자. 보자.
콜.
그래. 사나이네.
빙.
뭔카드 이거. 오!
삼팔 맞게 한번 잡으셔야지요.
미안합니다. <laughs> 제 양반 땡값도 존나 몰라. <laughs> 아, 몇쩐다.
어휴.
아, 이거 좀 웃기네, 야.
하프.
하프. 먹는 지 얼마나 됐다고 배고프네.
아니, 내 하프 누르면 안 되지. 하프 누르면 안 되지.
하프.
하프.
청다 이래 나와 있는데 내가 하프 누르면
콜.
고.
좋은 거 짓는 줄 안다, 이거. 가만히 있어 보이시다.
콜.
고맙다 삐네.
됐다, 됐다. 조용히 있어, 조용히 있어.
에이, 그냥 누나 잘라요.
나는 뭐 없거든.
조용히 있어.
오늘은 왠지 패가 잘
콜.
올.
아, 이거밖에 안 되나?
들어올 것 같은 하루네요.
콜.
하프. 아, 아무도 하프를 안 눌러줬다. 내가 하프 누를걸.
일곱 끝.
땡값 받아볼라 했디. 요 땡값도 개뿔 안 나오겠네.
암행어사 납시오.
야! 암행어사 있었어야.
야,
암행어사 니가 승리가. <laughs> 야, 내 하프 안 누르길 잘했네. 와.
하프.
암행어사 니가 왜 거기서 나오냐.
바다.
<laughs> 오랜만에 땡 들어왔디만은.
콜.
받고.
암행어사, 씨. 야, 너 아까 전부터 계속 암행만 노리네.
왔네.
하프.
올.
죽어요.
아까 못 먹는 거 이번에 먹었다 생각해서 가보도 그 참만 못 해온다.
에, 자신 없음 죽든가.
너끼리 한번 붙어보소. 야, 내 하프 눌렀으면 큰 돈 잃을 뻔했어요.
다이.
올.
보자, 보자, 뭔데? 보자.
알리.
알리, 칠 대.
칠땡!
안 없다.
이건 좋아서 어쩐디야.
아, 큰 돈 잃을 뻔했어. 콜 잘 받았지. 자, 마마 돈 다 뺏길 뻔했다.
아이고야.
아까는 딴 놈이라 해, 비비키님. 아, 그래.
하프.
Half.
고.
이마도 또 꺼내놓고 치고, 나도
바다.
하프.
꺼내놓고 치고.
Half.
얼.
나는 떴는데, 얘.
콜.
얼. 뭐고? 하프.
원래 배는 게 없는 놈이야.
다 봤노, 얘. 내 벙커 안 통하나?
죽어요.
<laughs> 내 벙커는 안 통하냐고.
여덟 것.
아싸, 칠땡.
칠땡이.
하보.
아, 이 양반 돈 너무 많이 따는데. 기분이 안 좋네, 갑자기. 계산파를 주고 앉았노.
아이고야.
또 히비키님 탈락.
하프.
하프.
죽어요.
한 번만 딱 적어야 돼. 한 번만.
하프유.
고.
한 번만 딱 적어서. 오늘 라면 두 개 먹었거든요.
하프.
고.
이거 맞추는 사람한테 내가 오늘 편의점 삼백 오천 원.
하프유.
얼.
콜.
이 양반 무조건 하프네.
고.
뭐고 이거.
뭐고?
Half.
안 된다, 안 된다.
작작해라 카이.
자신 없음 죽든가.
죽을란다. 이혜인님 반갑습니다.
사땡.
사땡이네.
내는 이렇게 땡땡이다.
오! 광땡! 육땡이야.
아니었나 봐요.
땡들의 전쟁이었네. 내 씨, 새우등 터질 뻔했다.
걸쭉하이 막걸리 한 잔 묵고.
하프.
바다.
다당.
얼.
아, 예인님 감사합니다.
하프.
오늘 처음 들어오셨는데 파이팅 해주시는 분 오늘 또
고.
다이.
처음이에요. 오늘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 전부 다 좀 짓궂게 하더라고요.
얼.
올인 방송 보러 왔수다.
뭐, 책.
쿼터.
다이.
실시간으로 틀린 거 보러 왔수다.
Half.
<laughs>
고.
바다.
물론 농담이시겠지만.
하보.
구땡.
오, 구땡 장땡.
장이야 장땡.
살살 쳤구만.
아, 이 양반은 왜 땡만 나와? 니 한 게임에 돈 줬는겨? 이거는, 이거는 가야 되거든요.
아이고야.
하프.
이거는 달려야 돼요. 왜냐면 이걸로는 달려야 돼.
궁금하면 콜 해야지.
하프.
콜.
하프.
알지야?
다이.
아는 사람 알 거라 생각합니다.
다이.
하프.
바꿔.
내가 계속 죽었거든.
고.
계속 죽다가 내가 지금 이렇게 하면 뻥칸 줄 안다 할게.
하프.
지네들이 떴는가 하면 죽을 거라. 야.
바꿔.
또 떴네?
고.
새끼 떴으면 받아야지.
땡잡이.
분명히 땡이 나올 거거든.
장사.
알리.
앗!
에, 두 배로 갚을게다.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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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야, 다시 하자. <laughs> 아, 그 참말로 미치고 환장하겠네. 아니, 아까는 그래 땡 잘 나오더만 와 안 나오노.
하프.
궁금하면 콜 해야지.
하프.
Half.
아, 나 미치겠네.
콜.
얼.
궁금하면 콜 해야지.
아까는 그래 땡잡이가
아이.
기본.
나오더만 땡이 그래 많이 나와가 내가
하.
콜.
아, 또 속상하네.
콜. 광땡 잡으러 왔어요.
무적 삼팔 광땡!
오,
빙.
구빙.
삼팔공 땡, 땡가 얼만겨? <gasps> 땡가만 이천 줬나? 그래도 축하해주자. 이거 쉽게 나오는 게 아니다. 아, 참 미치고 환장하겠네. 어떻게 이렇게 패가 안 맞노?
하.
얼.
콜만 받으시다, 콜만.
바꿔.
얼.
바다.
뭐, 고,
아니, 커야 재밌는 기라.
아이.
아프,
다이.
밥.
장애님 어서 있어. 오늘 장애님 말고 놀리는 사람이 얼마나
아프.
맘단디 무요.
많았는데 압니까?
암만 극해도 내 안 죽는데.
올인 들어왔다고.
팔땡!
팔 땡, 삼
땡.
아, 땡 한번 잡았지.
땡. 니는 안타깝다. 그래도 땡인데. 나는 근데 아까 땡, 야, 둘 다 나가면 우린 누구랑 치냐?
아이고야. 아프, 고,
하프. 콜.
죽어요.
아프, 고,
하프. 바꿔.
얼, 고.
크아, 왔다.
아이고, 좋아라.
임마 광땡만 해만 내가 먹는데. 임마가 뻥카겠지야.
작작해라, 카이. 얼,
받아보시다. 임마 뭐, 어, 나, 왔네.
원래 배는 게 없는 놈이야.
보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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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어야 돼.
사구, 오마 팔땡.
빙땡.
그래!
빨리
<laughs>
이번 판도 한번 휘저어볼까?
양쪽에서 올인이네. <laughs> 가서, 가서. 집에 가서. 야, 세장 썼다도 재밌네.
시간 많으니까네.
졌으면 볶아야지.
겸겸 하이지.
고, 하프,
콜.
얼, 고,
어, 나 그래도 땡이야. 난 그래도 땡이야.
고, 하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프, 고. 암만 극해도 내 안 암만 극해도 내 안 죽는데.
오, 봤지, 봤지. 나도 땡인데.
오마 팔땡, 사땡, 삼땡.
어, 팔 땡이네. 미안합니다. 나는 이만원 삼 땡인 줄 알았고, 야는 뻥칸 줄 알았디만. 아, 돈만 얼마 날렸노? 일억 가까이 날렸네. 어, 장청단이 와야 되는데, 풍청단이 와줘야지.
밥.
지졌으면 볶아야지.
달려요, 달려!
와줘야지 내가 한번 또 날려주는데.
얼, 얼, 얼.
밥.
풍청단이 와줄랑겨?
하프.
한번 와줄랑겨?
고, 고.
와줄랑겨? 제발.
죽고.
풍청단 한번 와도, 제발.
궁금하면 그걸 해야지.
장비라고.
맘단디 무요.
올인!
아이,
장빙 들고 내가 저거는 못 받아주겠다.
맘단디 무요. 가보.
구사.
야, 장빙 구사. 난 땡인 줄 알았자, 이 양반아. 들어갈게. 내 들어간다. 내 들어간다, 들어간다. 패 돌려줬어.
한 바퀴 또 돌고.
한번 넘기고.
제발, 야, 이 양반아.
뭐, 얼, 얼.
<laughs> 이거는 아니잖아.
받아 벗어.
작작해라, 카이. 얼, 아이, 여덟 것, 세 것.
멍텅구리 구사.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여섯 끝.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가자, 가자. 몽구사. 내 재경기에는 이번 판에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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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한 바퀴 또 돌고.
야, 이 양반아.
뭐, 아이,
<laughs>
얼. 암만 극해도 내 안 죽는데.
받아 벗어.
망통.
도끝, 구빙.
여덟 끝.
네, 두 배로 갚습니다.
너무한 거 아닌겨. 울겠네, 울겠어.
지졌으면 볶아야지.
아이, 참.
달려보자고. 궁금하면 콜 해야지.
이거 아니잖아. 돈을 내가 다 날렸는데.
하프.
하프.
다이.
하프.
아, 그 참, 마지막에 좀, 아, 좀 따고 나갈라 했디.
고.
돈 다 잃고 올인 방송하게 생겼네.
받아요. 빙.
맞네.
따란.
삥, 나 괜찮은데. 정말 땡만, 아, 이거 시청자네.
아이.
이강필님이네.
고.
이 정도는 해야지.
올인.
장땡인겨. 장땡 아까 나왔다, 이거?
죽고.
장사.
육땡. 내가 이겼어.
육땡이네.
내가 이겼어.
이야, 축하합니다. 잘 죽었다. 용철님하고 독고님 걸렸지야. 가위바위보 해서 가위바위보.
하프.
합.
하프. 받고.
달려요, 달려.
죽어.
콜.
버터. 고.
콜.
궁금하면 콜 해야지.
하, 나왔어, 나왔어. 마지막으로 이거 다 먹고 가시다.
맘단디 무요.
올.
양반 육 등은 아니겠지?
하프.
다이.
받아보소.
암만 극해도 내 안 죽는데.
육 등은 아니겠지?
여덟 것.
됐다, 됐다!
땡.
먹었다!
뭐 좀 놔댔다고 배고프네.
<laughs> 딱 마지막에 그래도 땡 나와주네, 야.